네, US 뉴스가 선정한 2022년 college ranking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Top 30위권으로 끊었습니다. 등록금 top 10 학부생 규모 순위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30위에서 21위권의 대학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28등 Wake Forest입니다. Tuition은 3.5% 올랐고요. 전체적으로 enrollment 순위에서는 26등 정도 되겠습니다. 2021년과 동일한 등수입니다. 자, 공동 28등, 이번에는 University of North Carolina입니다. 학교 규모 면에서는 8등이고요. 작년과 등수 동일합니다. University of Florida입니다. Enrollment 기준으로는 여기 조사된 30위권 중에서는 top 1입니다. 34,931명이 학부생으로 재학 중에 있습니다. 예, 여전히 28등 UC 산타바바라입니다. 등록금은 작년 대비 1%밖에 안 올랐고요. 전체 규모 면에서는 6등, 상당히 큰 학교입니다. 작년 대비 두 계단 상승했습니다. 동일하게 28등 튜핏입니다. 등록금 기준으로 두 번째로 비싼 학교입니다. 학교 규모 면에서는 25등 정도 됩니다. NYU입니다. New York University. Enrollment 기준으로는 top 5에 듭니다. 상당히 큰 학교입니다. 사립학교이면서도. 표준 점수 기준으로는 1370점이고요. 네, USC입니다. Tuition 기준으로 보면은 top 10에 해당되고요. 그리고 규모면에서 보면은 7등, 그리고 작년 대비 3계단 하락했습니다. 네, University of Virginia입니다. 작년 대비 1.6% 등록금 상승했고요. 규모면에서는 9등, 그리고 작년 대비 한 계단 상승했습니다. 네, 25등 카네기 멜론입니다. 규모면에서는 16등이고요. 표준 점수 기준은 1460점 되겠습니다. ACT 기준은 33점, 상당히 높은 점수입니다. 네, University of Michigan입니다. Tuition은 2% 올랐고요. Enrollment 기준으로는 top 3에 해당됩니다. 상당히 큰 학교죠. 작년 대비 한 계단 상승했습니다. 네, 23등 Georgetown University입니다. 작년 대비 3.5% 등록금 올랐고요. 규모면에서는 15등, 그리고 작년과 동일한 등수입니다. 네, UC 버클리입니다. 규모면에서는 4등, 상당히 큰 학교입니다. 작년과 등수 동일합니다. 네, 21등 에모리입니다. 작년 대비 2.8% 등록금 올랐고요. 규모면에서는 18등 정도입니다. 그리고 작년과 동일한 등수입니다. 다음은 20위부터 11위까지의 순위입니다. 네, 20위 UCLA입니다. 등록금은 그대로고요. 규모면에서는 두 번째, 상당히 큰 학교입니다. 작년과 동일한 등수입니다. 네, 19등 University of Notre Dame입니다. Tuition은 2% 올랐고요. 규모면에서는 12등, 1400 이상의 시험 점수가 필요합니다. Rice University입니다. 작년 대비 3% tuition 올랐고요. SAT 1460점, ACT 34점 이상이 필요합니다. 작년 대비 한 계단 하락했습니다. 네, 17위로 코넬이 나와 있습니다. 등록금 기준으로 해서 top 5에 듭니다. 상당히 비싼 학교네. 6만 불 이상이 드니까. Enrollment 기준으로는 top 10, 14등 Washington University in St. Louis입니다.
작년 대비 2.9%의 tuition이 상승했고요. 1480 혹은 33점 이상의 표준 점수가 필요합니다. 자, 밴더빌트입니다. 5.2% 많이 상승했네요. 표준 점수 기준으로는 1470점 혹은 33점 이상의 점수가 필요합니다. 네, 14등 브라운 University입니다. 브라운 University는 tuition 기준으로 top 3에 해당됩니다. 1440 혹은 33점 이상의 점수가 필요합니다. 네, 다트마우스입니다. 2.4% 인상했고요. 6만 불 이상으로 tuition 기준 top 8에 해당됩니다. 네, 12등 Northwestern입니다. 역시 6만 불 이상으로 top 6에 해당되고요. 1430 혹은 33점의 이상의 점수가 필요한데요. 작년 대비 3계단 하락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top 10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9위 첫 번째로는 존 홉킨스입니다. 2.9% 상승했고요. Tuition은 표준 점수 기준으로는 1480 혹은 34점 이상이 필요합니다. 네, 공동 9등으로 듀크 나왔습니다. Tuition 기준으로 9등 해당됩니다. 1470 혹은 34점 이상의 점수가 필요합니다. 작년 대비 3계단 상승했습니다. 네, 칼텍입니다. Enrollment 기준으로 undergrad 학생 901명으로 상당히 작은 사이즈의 학교입니다. 표준 점수 기준으로 1530점 혹은 35점 이상 필요합니다. 거의 만점이 되어야 되겠네요. 네, 8등으로 유펜입니다. Tuition 기준으로는 6만 불 이상 top 4에 해당됩니다. 학교 규모면은 11등. 네, University of Chicago 6등 되겠습니다. Tuition 기준으로 7등이 되고요. 표준 점수 기준으로는 1500 혹은 34점 이상이 필요합니다. 6등 스탠포드입니다. Tuition은 전년과 동일하게 나왔네요. 그리고 1420 혹은 31점의 표준 점수가 필요합니다. 네, 5등으로는 예일입니다. Enrollment 기준으로는 29등 정도 되고요. 표준 점수 기준으로 1460 혹은 33점 이상의 점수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MIT입니다. Tuition 기준으로 보면 작년 대비 3.8% 상승했고요. Enrollment 기준으로 보면 30등, 표준 점수는 1510점 혹은 34점 이상의 점수가 필요하고요. 네, 하버드입니다. 2.5% 등록금 인상됐고요. 표준 점수 기준으로는 1460 혹은 33점의 점수 이상이 필요합니다. 작년과 동일한 등수입니다. 네, 마지막 2등으로 콜롬비아입니다. 작년 대비 한 계단 상승했고요. 등록금 기준으로는 top 1입니다. 이번엔 등록금이 1.6% 내렸네요. 1470 혹은 33점 이상의 점수가 필요합니다. 대망의 1등은 프린스턴입니다. 작년과 동일하게 1등이고요. Tuition 기준으로 보면 4% 작년 대비 상승했습니다. Enrollment 기준으로 보면 28등, 표준 점수 기준으로는 1450 혹은 32점 이상의 점수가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US 뉴스가 선정한 30개의 학교를 확인하였습니다. 곧 이어서 학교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